내 딸 지은이가 죽은 지 정확히 석 달째 되는 날, 사위 현우가 나를 집에서 쫓아냈다. 어머니, 이제 지은이도 없는데 여기 계실 이유가 없잖아요. 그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웃었다. 그 미소는 예의 바르면서도 날카로웠다. 마치 오래된 가구를 치우는 사람처럼 자연스러웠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고 작은 여행 가방 하나를 들었다. 문을 닫고 나오는데 복도 센서 불이 켜지면서 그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잘 가세요, 어머니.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 잘 가세요. 마치 내가 여행이라도 떠나는 사람처럼. 지은이가 암 진단을 받은 건 삼 년 전이었다. 폐암 말기. 의사는 일 년도 어렵다고 했다. 현우는 그때부터 완벽한 남편 연기를 했다. 병문안, 항암 약 챙기기, 밤새 간호. 회사 동료들은 그를 모범 사위라 불렀다. 나도 처음엔 그랬다. 딸이 아프니 좋은 사위를 둔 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지은이가 죽기 석 달 전 나에게 털어놓았다. 엄마, 현우 씨 다른 여자가 있어? 목소리가 떨렸다. 눈물이 아니라 분노가 먼저 나왔다. 엄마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했어? 나 죽을 때까지 조용히 하라고. 나는 그때도 침묵했다. 딸이 원하는 평화라면 그걸 지켜주는 게 어머니의 도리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그래서 아무 말 안 했다. 현우가 병실에서 지은이 손을 잡고 울 때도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지은이가 죽은 뒤 장례식장에서도 현우는 완벽했다. 상주석에 앉아 울음을 삼키며 인사하고 조문객들에게 고개를 숙였다. 나는 그 옆에서 멍하니 서 있었다. 사람들이 내게 위로를 건넬 때마다 현우가 대신 대답했다. 어머니 충격이 크세요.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석 달 뒤 나를 쫓아냈다. 집은 원래 내 명의였다. 결혼할 때 내가 지은이에게 준 선물이었다. 세금 문제 때문에 내 이름으로 등기했고 현우도 그걸 알았다. 하지만 지은이가 죽자 그는 자연스럽게 그 집을 자신의 것으로 여겼다. 부부 공동재산이라며 변호사와 상의까지 했다고 한다.
나는 싸우지 않았다. 변호사 부르러 갈 기력도 소송할 돈도 없다고 생각했다. 아니, 그땐 정말 그랬다. 그냥 떠났다. 오래된 원룸 빌라로. 월세 오십만 원, 보증금 오백만 원, 그게 내가 가진 전부였다. 아니, 그때는 그렇게 믿었다. 현우는 내가 떠난 뒤 바로 그 여자를 데려왔다. 회사 후배라고 했다. 이름은 서연. 스물아홉, 예쁘고 야망이 있다. 현우가 인스타에 올린 사진을 봤다. 강남 아파트 발코니에서 와인 잔을 들고 웃는 두 사람. 캡션, 새 출발. 그 사진을 보며 나는 처음으로 느꼈다. 분노가 아니라 차가운 무언가. 가슴 한복판에 얼음 덩어리가 박힌 듯한 느낌. 그날부터 나는 잠을 자지 않았다. 잠들면 지은이 꿈을 꿨기 때문이다. 꿈속에서 지은이는 늘 물었다. 엄마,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나는 대답할 수 없었다. 나는 원룸 빌라에서 두 달을 보냈다. 냉장고는 거의 비어 있었고 티비는 고장 나 있었다. 그래도 괜찮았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다. 현우는 나를 완전히 잊었다. 가끔 문자가 왔다. 어머니, 잘 지내시죠? 형식적이었다. 답장하지 않았다. 어느 날 우연히 현우 회사 홈페이지를 보게 되었다. 그가 승진했다. 상무이사, 기사에는 젊은 나이에 탁월한 성과라고 쓰여 있었다. 사진 속 현우는 자신만만하게 웃고 있었다. 옆에 서연이 있었다. 동반자로 소개되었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컴퓨터를 켰다. 오래된 노트북. 먼지가 쌓여 있었다. 인터넷 검색을 시작했다. 외도 증거 수집, 불륜 익명 제보, 명예훼손 소송 사례. 하나하나 읽었다. 새벽까지. 다음 날 나는 은행에 갔다. 오랜만에 통장을 확인했다. 남편이 죽기 전에 만들어 둔 예금이 있었다. 나는 그걸 잊고 살았다. 오억, 그 돈이면 충분했다. 나는 사설 탐정사를 찾았다. 인터넷 후기 좋은 곳, 처음엔 망설였다. 돈을 주고 사람을 감시한다는 게 비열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지은이 목소리가 들렸다. 엄마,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탐정은 한 달 만에 자료를 가져왔다. 사진, 동영상, 카톡 대화. 현우와 서연이 지은이 살아생전부터 만난 증거였다. 지은이가 항암 치료받을 때 현우는 서연과 제주도 여행을 갔다. 호텔 영수증까지 있었다. 자료를 보는 순간 나는 울지 않았다. 오히려 웃음이 나왔다. 아주 작은 입꼬리만 올라가는 웃음. 그게 나의 변화 시작이었다. 나는 계획을 세웠다. 급하게 하지 않기로. 현우는 똑똑하다. 한 방에 무너뜨리면 반격할 여지가 있다. 천천히, 조용히 그가 스스로 무너지게 만들어야 한다. 먼저 집 문제를 해결했다. 변호사를 만났다. 집은 내 명의였다. 지은이 생전 작성한 유언장도 있었다. 공증까지 받은 정식 유언장. 모든 재산은 어머니께 드린다. 현우는 그걸 몰랐다. 지은이가 나에게만 말했었다. 변호사는 말했다. 바로 소송 걸면 이깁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 아니에요. 나는 기다렸다. 현우가 더 높이 올라갈 때까지. 현우는 빠르게 승진했다. 전무이사, 회사 창립 삼십 주년 기념행사에서 연설까지 했다. 언론에 자주 나왔다. 워크홀릭, 가족 사랑꾼. 지은이가 죽은 뒤에도 자네를 잃은 아픔을 일로 승화시켰다. 이는 기사가 실렸다. 나는 그 기사들을 스크랩했다. 하나하나 출력해서 벽에 붙였다. 원룸 빌라 벽이 점점 현우의 얼굴로 채워졌다. 서연은 임신했다. 현우가 인스타에 올렸다. 새 생명 댓글에는 축하가 쏟아졌다. 나도 익명 계정으로 축하 댓글을 달았다. 행복하세요. 탐정은 계속 자료를 보내왔다. 현우가 회사 돈으로 서연과 해외여행 간 내역, 서연에게 준 고가 선물 영수증. 결정적으로 현우가 회사 공금 횡령한 정황도 있었다. 작은 금액이지만 증거는 확실했다. 나는 그걸로도 부족했다. 더 깊이 파야 했다. 어느 날 현우가 나에게 전화했다. 육 개월 만이었다. 어머니, 잘 지내세요? 서연이 임신했어요. 한번 뵙고 싶어요. 나는 수락했다. 강남 아파트로 갔다. 내 집인데 초인종을 눌렀다.
현우는 밝았다. 서연은 배가 불룩했다. 어머니, 오랜만이에요. 둘 다 웃었다. 나는 차를 마시며 그들을 관찰했다. 현우가 서연의 배를 쓰다듬는 손길, 서연이 현우를 바라보는 눈빛. 행복해 보였다. 집에 돌아와서 나는 토했다. 생전 처음으로. 그날 밤 나는 결심했다. 이제 시작이다. 나는 익명으로 자료 일부를 회사 감사팀에 보냈다. 횡령 관련된 것만. 큰 건 아니었다. 그냥 경고. 회사 내부 감사가 시작되었다. 현우는 불안해했다. 나에게 다시 전화했다. 어머니, 요즘 회사 일이 좀... 나는 위로했다. 잘 풀릴 거예요. 감사가 깊어지면서 현우는 초조해졌다. 승진이 취소되었다. 주식도 떨어졌다. 서연은 스트레스를 받아 유산 위험이 있었다. 현우는 나를 다시 찾았다. 이번엔 빌라로 왔다. 처음으로. 어머니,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회사 일이 좀... 나는 커피를 타주었다. 얼마나 필요해요? 일억만. 나는 웃었다. 현우 씨, 내가 돈이 어디 있어요? 월세 사는 사람이. 그는 믿지 않았다. 어머니, 집은... 집. 그건 지은이 명의였고 이제 현우 씨 거잖아요. 그는 당황했다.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한 모양이었다. 그가 떠난 뒤 나는 두 번째 자료를 보냈다. 이번엔 불륜 관련. 회사 게시판에 익명으로. 지은이가 암 치료받을 때 현우와 서연의 제주 여행 사진. 날짜까지 정확했다. 회사 분위기가 싸늘해졌다. 현우는 해명 기자회견까지 했다. 개인적 실수였다. 이미 지난 일이다. 하지만 여론은 달랐다. 특히 여성 직원들이 등을 돌렸다. 서연은 병원에 입원했다. 스트레스로 유산했다. 현우는 나를 찾아왔다. 이번엔 화를 내며 어머니, 이게 다 어머니 짓이지요? 나는 부인했다. 무슨 소리예요? 그는 증거가 없다는 걸 알았다. 그냥 의심만.
나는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현우 씨, 지은이가 죽기 전에 나한테 말했어요. 현우 씨가 다른 여자 만난다고. 그는 창백해졌다. 처음으로. 현우의 회사에서 해임 통보가 내려왔다. 횡령과 불륜 복합. 주식은 폭락했고 투자자들이 떠났다. 그는 빚더미에 앉았다. 서연은 그를 떠났다. 아이 잃은 게 당신 때문이야 라고 하며. 현우는 나를 찾아왔다. 빌라 앞에서 무릎 꿇었다. 어머니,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나는 창문 너머로 그를 내려다봤다. 비가 왔다. 그는 흠뻑 젖었다. 지은이가 죽을 때 현우 씨는 어디 있었어요? 그는 대답하지 못했다. 나는 변호사를 불렀다. 집 소유권 소송. 유언장 제출. 법원은 일 심에서 내 승소. 현우는 집을 비워야 했다. 퇴거 집행날, 현우는 빈손으로 나왔다. 짐은 몇 개 안 되었다. 그는 나를 보며 말했다. 어머니, 이게 복수예요. 나는 대답했다. 아니요. 그냥 원래 내 거였어요. 그는 고개를 숙이고 떠났다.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 강남 아파트. 모든 게 그대로였다. 지은이 사진도 그녀가 좋아하던 꽃병도. 하지만 집은 너무 넓었다. 너무 조용했다. 나는 발코니에 섰다. 서울 야경이 보였다. 예전처럼. 지은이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엄마, 이제 됐어. 현우는 결국 연락이 끊겼다. 소문으로는 지방 내려가 월세방에서 산다고 했다. 빚 독촉에 시달리며. 나는 집을 팔지 않았다. 그냥 살았다. 혼자. 가끔 현우가 보낸 메시지가 떠오른다. 마지막 메시지. 어머니, 나도 사람이에요. 나는 답장하지 않았다. 지은이 기일이 돌아왔다. 묘지로 갔다. 비가 왔다. 나는 우산도 쓰지 않았다. 지은아, 엄마가 다 갚았어. 바람이 불었다. 아무 대답도 없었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다. 낯선 여자가 서 있었다. 눈빛이 차갑고 입가에 미소가 걸려 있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이긴 걸까? 아니면 지은이와 함께 나도 죽은 걸까?